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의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진리로서 거룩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복된 은혜에 대해서 밝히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진리 안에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는 것을 뜻합니다. 일찍이 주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그런데 이에 대한 유대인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째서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말하는 것인가? 그러자 주님께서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롭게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과 진리, 그것은 오직 행함으로써 증거되어지고 나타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믿는 것, 또한 그것을 나타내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분을 우리의 주 되심을 믿는다는 그런 고백으로서 그쳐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서 거듭나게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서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새로운 본성이 생겨지고 그것은 반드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감추어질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리니 내가 하나님께로 나서 왔기 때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바울이 전하는 바 우리 성도들의 그 믿음은 바로 주님의 계명에 대한 그 순종과 거룩한 삶으로서 증거되어지는 것이라 오늘의 본문을 말씀을 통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동시에 죄를 계속해서 짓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으로서 결코 나타내질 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요한 또한 이를 밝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 가운데서 행하면 그것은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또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말씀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성도가 되어진다 하면 크나큰 변화를 동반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전에는 죄의 종들이요 곧 노예들이었으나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아니하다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즉 모든 성도들은 전적으로 다른 입장에 다른 소속에 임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증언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18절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것은 앞으로 되어질 것이다, 너희가 그렇게 될 것이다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너희가 믿음으로써 그와 같이 되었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 바울이 지금 증언하고 있는 바는 큰 변화가 임하여진 자들이란 사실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겪은 자들은 그것을 알고 그 진리를 알고 깨닫게 됩니다. 자신이 어디에 속하였는가, 자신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어떤 나라에 속하여 있고 어디서 행해야 하는지, 어떠한 것에 속하여 행하여지는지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큰 변화는 과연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는가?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의 교훈을, 그 복음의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게 되었다 말씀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순종하여 행함으로써 이것이 확증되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절망과 완전한 소망이 없은 그러한 가운데 낙담하여서 피할 길조차, 그 사망을 피할 길조차 없었던 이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그 은혜와 사랑이 베풀어진 것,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아닙니까?
그러한 복음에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의가 나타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에 이르게 하였다. 바울은 증언하여 주었습니다. 죄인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보혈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이요 그 교훈의 본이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우리 성도들이 이 복음을 진정으로 믿고 순종하며 동시에 그 죄의 노예로서 살아가는 일은 결코 있을 수 없다 확증하는 것입니다. 죄와 그 모든 세력의 종이 된 사람들은 결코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사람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어졌다는 그 증거를 나타냅니다. 거기에 그치지 아니하고 죄에게서 해방되어져서 어떻게 됩니까? 의의 종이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지위가 우리가 의에게 종이 되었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의롭게 되기를 갈망하거나 또한 의롭게 되기를 시도하거나 또 의에게 순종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곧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의, 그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침을 받게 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들이었던 우리가 홀로 의로우신 주님의 그 권세와 통치 아래 속하게 되었음을 믿는 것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의의 씨앗을 심겨주셨습니다. 곧 그것은 생명의 씨앗입니다. 그것은 우리 속에서 날마다 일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성령을 통해 그것이 역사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광 중에 계신 하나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게 되기까지 그 과정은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큰 변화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날이 이르기까지 결코 멈춰지지 아니할 것이라 바울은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본체시요 하나님의 독생자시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신 것입니다. 성탄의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분께서 친히 이 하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고 그 교훈의 본을 행하셨고 순종하셨고 우리가 지은 모든 죄 때문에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 죽고 사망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 구주께서 이러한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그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짓누르던 영원한 사망을 이겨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마침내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런즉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길이요 생명이 되시며 부활이 되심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의 영을 우리 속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십니다. 선한 사역, 믿음의 선한 사역을 위하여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죄인이 구원을 받고 진리로서 거룩하게 되어지는 복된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바울은 성도들에게 다시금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지체를 이전과 같이 지체를 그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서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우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내주어서 거룩함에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권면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종의 신분은 같습니다. 죄의 종의 신분, 의의 종의 신분, 신분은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죄의 종들이 이제는 사랑의 종들로 변화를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에 속한 종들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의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런즉 죄를 위해서 살아왔던 우리가 이제는 의의 종으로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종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사랑의 대상과 그 관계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죄를 위해서 우리는 본래 생명까지도 내어놓는 그런 자리에 나아갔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사랑을 위해서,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생명을 내어드리는 그러한 자들로서 변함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바울은 지금 성도들에게 확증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오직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하심으로서만 나타나여지는 것이라 바울은 증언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9절에 바울은 이렇게 전합니다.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이 사랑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고 능한 자도 많지 아니하고 문벌 좋은 자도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건하심만이 우리는 그것으로서 우리에게 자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나 같은 이 죄인을, 죄인 중에 괴수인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것만이 우리의 자랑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행할 것은 오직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드리는 것. 무엇을 드립니까? 사람이 군대에 입대하는 것과 같이 그 입대하는 자가 자기의 가진 모든 것을 그 나라를 위해 섬기는 것, 그리고 자신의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하여 그 몸 바쳐서 살아가는 것, 곧 자신의 능력과 함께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 세상에서 군에 입대하는 것은 강제적인 것도 있고 또 억지로 되는 것일 수 있지만, 여기서 바울이 하나님께 드리라, 너희가 하나님께 드리라는 이 표현은 오직 자원하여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것을 뜻합니다. 죄의 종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어땠습니까? 수동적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능동적이었습니다. 자원함으로 죄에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즐거워함으로 기뻐함으로 죄에게 순종하지 않았습니까? 슬퍼하며 죄에게 순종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에게 순종하는 것, 거룩하여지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로 그 변화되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강제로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함으로 기뻐함으로 사랑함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은혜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르심, 의의 종으로서 부르심은 우리가 억지나 강제로가 아닌 기쁨과 감사와 사랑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라 바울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우리가 우리의 지체를 의에게 종을 들여서 거룩함에 이르는 것이라는 그 권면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를 힘써 이루어 나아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 속에서 행하시는 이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더욱 힘써 우리 믿음의 덕을, 그리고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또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이뤄가는 것. 우리가 그 안에서 날마다 거룩함에 이르기를 힘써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드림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우리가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열매 없는 자들이 되지 말라 바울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 또한 만일 이러한 것이 없는 자들은 곧 맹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멀리 보지 못하는 자들이며 옛 죄가, 우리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즉 우리는 더욱더 힘써서 우리의 부르심과 그 의의 종으로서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믿고 또한 그것을 행하기 위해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행하며 순종해 나아갈 때 결코 우리는 실족하지 아니할 것이고 우리 주 곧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얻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거룩하여져 감은 그 안에서 우리가 순전하여짐을 의미합니다. 마음속에서, 생활 속에서 순전하여지며 하나님께 대해서 사랑으로 헌신하며 하나님의 형상과 본체 곧 그분의 사랑에 대하여 더욱더 일치되어져 가는 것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힘과 모든 능력과 모든 시간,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서 우리에게 전하여진 바 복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과 교훈의 본에 순종해 나아감에 따라서 이전에 우리가 악에서 더 큰 악으로 나아갔던 그러한 더럽고 속된 삶이 완전히 뒤집혀지고 변화되어지게 되는 것, 우리는 점점 더 깨끗하여져 가고 또 순전하여져 가고 거룩하여져 가고 하나님의 아들의 그 형상을 닮아가게 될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때와 지금을 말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때가 우리에게는 이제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는가 생각해보라 말씀합니다. 그때는 오직 사망의 열매만 맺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는 자들이 되었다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지막이 결국에는 사망임을 깨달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이제는 우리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게 되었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임하심으로써 임하게 되어진 복된 변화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가 오셔서 모든 것에 선이 되셨고 사랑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즉 우리는 모두 죄와 사망에 대하여 자유함을 얻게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하여 종으로서 사로잡힌 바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으신 바가 되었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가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어둠의 권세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아들의 그 사랑 안에, 사랑의 나라로서 옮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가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해방시킨 복된 진리이기 때문에, 참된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진실로 믿고 그 믿음 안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시기 위하여 자유를 주셨으니 우리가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한다 권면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며 그렇게 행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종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값으로 산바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즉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영원히 멸망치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그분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아무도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결코 하나님의 허락하심 없이 의의 종에서 다시금 죄의 종의 자리로, 열매 맺는 자리에서 열매 없는 자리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되었음을 뜻합니다. 바울은 우리가 죄에게서 해방되어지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그 열매를 얻게 되었음을 확증하여 주고 있습니다. 열매 맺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는 곧 성령의 열매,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그 사랑과 희락이, 또 화평이, 오래 참음이, 자비와 또 양선, 그리고 충성과 온유의 그 절제함의 그 열매들이 맺혀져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음을, 아름답게 풍성히 맺혀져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었음을 뜻합니다. 영생의 삶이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그분의 말씀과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그 삶에 순종함으로써 변화되어져 나아가는 것, 깨끗하여져 가는 것, 거룩하여져 가는 것, 이것이 참된 진리의 삶이며 진리의 삶으로서 그 진리로서 자유케 되는 것이며 거룩하게 되어지는 삶이라 바울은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의 삶은 우리가 죽어서 이루어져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 이 땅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가는 것임을 바울은 지금 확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영접하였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이미 얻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더욱더 믿음과 신앙 가운데 우리는 독려함을 받게 됩니다. 우리 앞에 생명과 그 의의 면류관이 놓여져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써 우리가 굳건하게 그 거룩함을 이루기 위하여 힘써 다른 박질에 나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바울은 지금 증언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 또한 그와 같이 내 앞에 나의 달려갈 길, 내 앞에 놓여진 것, 그 생명의 면류관, 그 의의 면류관을 자신은 바라보며 지금도 달려가고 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증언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본인뿐만 아니라 너희도, 너희 앞에도 그와 같은 생명의 의의 면류관이 놓여 있기에 너희 또한 이와 같이 거룩함에 이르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날이 이르기까지 힘써 다른 박질에 나아갈 것을 독려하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더욱더 신실함과 진실함과 거룩함으로 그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영원한 생명의 삶을 힘써 살아갈 것을 그는 강력하게 이와 같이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되고 복된 성탄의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여진 이 영원한 생명의 삶, 거룩하게 되어지는 삶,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갈 것, 우리 속에 착한 일을 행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그 복되신 구주를 바라보며 사모하며 맞이하는 그러한 성탄의 주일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한 거룩함이 거룩으로서 우리에게 임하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그 놀라운 은혜가 너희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하셨던 주님의 그 말씀의 은혜가 이 성탄주일의 아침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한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참된 진리 안에서의 자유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원하신 사랑 안에서 함께 거하며 그 영광의 빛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며 그 빛을 비추는 그러한 복된 기쁨과 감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 찬양하며 이 시간 나아가겠습니다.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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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